매일 전해주는 따끈따끈한 경제 이슈와 기업 분석을 전달해드리는 6월 13일 목요일 데일리마켓모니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1분기 삼성전자 파운드리 매출 7% 하락, TSMC와 격차 더 벌어져 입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의 올 1분기 매출이 전분기 대비 7%가량 하락하면서 업계 1위 TSMC와의 격차가 오히려 더 벌어졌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12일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삼성전자 파운드리 매출은 33억 6천만 달러로 지난해 4분기 대비 7.2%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출 감소에 따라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도 같은 기간 11.3%에서 11%로 하락했습니다. 삼성전자 등 경쟁사들의 사업 부진으로 TSMC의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지난해 4분기 61.2%에서 올해 1분기 61.7%로 증가했습니다. 이로써 삼성전자와 TSMC 간 파운드리 점유율 격차는 기존 49.9%에서 50.7%로 더 벌어졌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이창용, 섣부른 금리 인하로 물가 불안땐 정책 비용 더 커져 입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물가가 목표 수준인 2%에 이를 때까지는 통화긴축 기조를 유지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12일 한국은행에서 열린 창립 74주년 기념식에서 이 총재는 섣부른 통화 완화 기조로 선회 이후 인플레이션이 재차 불안해져 다시 금리를 인상해야 하는 상황이 된다면 그때 감수해야 할 정책 비용은 훨씬 더 클 것이라며 이같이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더불어 현재 경제 상황에 대해 1분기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예상을 상회했다며 경제 회복세가 당초 우려보다는 나아진 모습을 보여 다행스럽다고 평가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아직 안심할 수준은 아니라고 진단하였는데요. 또한 천천히 서둘러라라는 아우구스투스 로마 황제의 정책 결정 원칙을 재차 언급하면서 기준금리 인하가 너무 빠르면 환율 변동성이 커질 수 있고 느리면 내수 회복세가 약화될 수 있어 균형 있는 판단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6월 FOMC 점도표 연내 1회 금리 인하입니다. 연준은 6월 FOMC에서 기준금리를 5.25%에서 5.5%로 동결하였습니다. 점도표에서 올해 금리 인하 전망 중앙값은 1회 인하를 반영한 5.125%, 장기 중립금리는 18bp 상향한 4.125%를 발표하였는데요. 수정경제 전망에서 올해 실업률 전망치는 유지했으나 2025년 및 2026년 전망치를 각각 0.1%포인트씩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개인 소비지출 물가는 소비자 물가와 근원물가 모두 올해 0.2%포인트, 2025년 0.1%포인트씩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그럼에도 2026년에 2% 물가 목표에 도달할 전망은 유지하였습니다.
네 번째 이슈는 미국 5월 소비자 물가지수 예상치 하회입니다. 미국의 5월 CPI는 전년 동월 대비 3.3% 상승하였으며 지난 4월 상승률인 3.4%보다는 하회하는 수치를 발표하였습니다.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역시 전월 3.6% 하회하는 3.4%를 기록하였습니다. 한편 전월 대비 상승률도 소비자 물가 0% 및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0.2%를 기록하였습니다. 에너지 항목의 기저효과로 인한 하락과 운송서비스 항목의 기여도 하락이 전체 지수 하락을 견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의 이슈 코멘트는 미국 생물보안법 통과 가능성 여전히 높다고 판단입니다. 6월 12일 미국의 생물보안법이 하원의 국방수권법 수정안에 포함되지 않았다는 소식에 제재의 대상이 될 예정이던 홍콩 증시에 상장된 제약바이오 기업인 우시앱텍은 8.5%, 우시바이오로직스 14.2%, MGI테크 6.4%의 주가를 반등하였습니다. 동시에 수혜주로 평가되던 론자그룹은 마이너스 2.0%, 아비드 테크놀로지 마이너스 4.8% 하락하였습니다. 한국의 일부 관련주들도 급락하였는데요. 참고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12일 0.3% 상승하며 강보합 수준을 유지하였으며 13일 오전에도 1.35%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당초 하원 규칙위원회에는 약 1,400건의 국방수권법 수정안이 제출되었고 이중 생물보안법이 제외된 350건이 수정안에 포함시킨 것인데요. 당초 하원 국방수권법 법안에 포함되면 기술적으로 보다 용이하게 생물보안법 통과를 기대해 볼 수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생물보안법의 연내 통과 가능성은 존재한다고 판단하는데요. 여전히 법안의 통과를 위한 방법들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근본적으로 생물보안법 통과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는 것은 미국은 중국의 바이오 굴기를 큰 위협으로 느낄 것이라는 점인데요. 만약 미국이 이를 방치하면 미국인들이 고통스럽게 부담하고 있는 높은 의료비용에 근거한 미국 헬스케어 산업의 혁신적인 성과들이 중국 바이오 기업에게 고스란히 돌아가 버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024 바이오 USA에서도 드러났듯 미국 기업들은 이미 중국 바이오 기업을 본인들의 공급망에서 제외하기 위한 적극적인 움직임을 시작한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생물보안법 법안 도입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기존 법안의 효력도 2032년 1월 1일까지 유예되었던 만큼 기술적으로 법안 통과가 소폭 지연되는 것은 미중 바이오 패권 경쟁의 대세를 바꾸지 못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슈 리포트는 교보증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6월 13일 목요일 데일리마켓모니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